우선 오늘 설명드릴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잠나들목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 유성구 성북동에 위치한 토지 매매 안내드리겠습니다. 정확한 위치는 성북두통 내에 위치해 있습니다. 면적은 3,729제곱미터입니다. 지목은 답(논)이나 현황 전(밭)으로 조정되어 있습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지역, 가축사육제한구역, 개발제한구역입니다. 매물 특징 설명드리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밭)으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넓은 면적이 포장된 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현재 나무 식재되었습니다. 밭 농사 혹은 나무 식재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그럼 계속 영상 및 사진 보시겠습니다. 더욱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지 편하실 때 연락 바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